이번 주제는 딸은 되고 며느리는 안 된다. 무슨 얘기냐면, 결혼하는데 이제 자식들 그 관계를 보는 거예요. 어떤 어머님이 생활력이 너무 강하고 주말 부부를 원하고 친구들하고 결혼해도 이제 여행 갈 수 있는 그것도 원하고, 그 다음에 그 남편한테 의존형이 아니고 본인의 직업을 또 확실히 가져가고 싶다. 이런 식의 그 내용이에요. 그 결혼 정보회사에서 그 면접 보는 그 여성분인데 31살이고 20살 때부터 그 헤어 디자이너를 해가지고 지금은 연봉 한 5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남편상은 어떤 상이냐 그러면 한 5천만 원 정도만 모아져 있고 조금 괜찮고 그러면 결혼을 한다는 취지인데, 문제는 이제 현재 남자들이 이제 싫어하는 그런 저기 뭐예요? 그 딩크족 이미지에다가 주말 부부를 원하니까 보통 남자들은 좀 싫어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런 분들이 가정에 문제 생겼을 때 현실적으로 더 잘 나가요. 이혼해도 잘 살고, 지금 여자분들처럼 우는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또 저기 뭐야, 남편이 쓰러졌을 때 그 생활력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남편을 살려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런 분들을 마냥 자기 주장만 강하다 그래서 그 남편분들이 좀 싫어하더라고요. 그 면접에서 보니까 아, 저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, 그 여자 그 어머님한테 물어보니까 어머님은 아, 딸은 저런 성격이면 좋다. 딸은 저렇게 키우고 싶다. 그런데 며느리는 아니다. 그 논리도 이상하죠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, 딸의 심정으로 그 며느리를 맞으면 그 부부는 오히려 이혼 안 해요. 왜냐하면 여성분이 강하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자기도 살지만 그 남편이 무너졌을 때 오히려 그 남편을 살려줄 수도 있어요. 또 둘이 건강하게 이제 다 살 수 있으면 그것도 이제 가정이 씩씩하게 나갈 수 있는 기반이라서 그게 더 좋은 거예요. 그 남자분들도 그 생각 좀 바꾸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분은 의존형이 아니에요. 그 자립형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당신들한테 다 도움돼요. 서로에게. 여성분들도 생각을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고요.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